아버지와 딸이 아주 심오한 질문을 주고받습니다. 딸이 이렇게 묻습니다. 한국이 지들한테 우호적이냐 아니냐? 그리고 한국통을 자처하는 아버지는 한국인의 열등감에 대해서 일장연설을 시작하죠.
韩国人对我们友好吗？
爸爸因为工作去过几次韩国，现实中呢表现出不友好的很少，但网络上贬低和攻击我们的挺多。客观来说，导致这种态度的原因，除了众所周知的半岛问题，一是历史争议，比如我们认为韩国起源于箕子朝鲜，由中国人箕子所创，但韩国认为呢自己起源于神话中的檀君朝鲜。再比如高句丽，原本是中国政权，但韩国认为是他们建立的独立政权，而中国呢是侵略者。第二是文化冲突，韩国曾是我们数千年的藩属国，深受中国文化的影响，但从大韩民国立国起，就因为一些特殊的原因啊，开始去中国化。60年代废除汉字，05年首都汉城改，另外还将端午节啊、拔河啊、中医啊等起源于中国的文化改头换面，申了遗，就连孔子和汉服都差点被换了国籍。这些动作和偏离事实的争议啊，都会影响民众对我们的态度。三是产业重叠，韩国四大支柱产业，造船、汽车、钢铁、半导体，曾把中国呢远远的甩了好几条街。但现在除了半导体，其他三个都已经被我们迎头赶上。如果不是华为被摁了下去，三星的手机和芯片市场也会岌岌可危。这些竞争最终都会影响到他们的就业和生活。你说能打心底的喜欢我们吗？
不过，如果我们变得和美国一样强大，那他们不喜欢也没关系啊，崇拜就行了。
对，就要有这种自信。少年强则国强，国强则民富，国强民又富。
분명 인터넷 검색으로 주워 담은 조작통신이겠지만 저 대본을 써낸 아버지는 아주 뿌듯해 보이죠? 그리고 중국 학계의 상상 속에 존재하는 기자조선을 들먹이는 이유는 기자조선이 인정된다면 대한민국의 역사는 중국인에 의해 시작된 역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고구려의 정통성까지도 중국의 역사로 간주되는 중국의 동북공정을 위한 자기 최면인 거죠. 아무튼 전 양반의 결론은 한국인들이 받고 있는 잘못된 역사 교육 때문에 정상적이고 진실되며 상식적으로 역사 교육을 받아온 자신들과 소통이 도저히 안 된다는 말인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엄청난 성장에 한국인들이 지금 쫄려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 딸내미가 무슨 죄겠습니까? 아빠가 써준 저 한 줄 대본을 읊어댄 것 뿐인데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노키즈존이란 게 정말 애들이 싫어서 생긴 그런 거겠습니까? 그 어린애들을 관리조차 못하는, 아예 신경조차 안 쓰는 진상 부모들 때문에 생긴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한국인들이 왜 니들한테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을까라고 묻는다면 인터넷에서 주워들은 거짓말을 공부 한번 안 하고 당당하게 지네 애들한테 주입시키는 저런 진상 부모들 때문인 겁니다. 또 저런 모질이 부모들이 지들 딴엔 크리에이터랍시고 싸지르는 저런 배설물에 썩은 내가 바다 건너 여기까지 풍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모든 게 저런 모질이들을 무기 삼고 또 방패 삼았던 니들 그 잘난 윗대가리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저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한국인의 열등감을 안주 삼아서 오만 가지 편견을 만들어가지만 아무런 편견 없이 한국과 한국인을 접해본 중국인들은 놀라고 맙니다. 인터넷에서 보고 듣던 바와는 너무 다른 한국인들 때문에 말입니다.
Before I was traveling Korea, I thought the discrimination was so serious towards Chinese. But when I was exactly in Jeju, Korea, this is how local people treat me.
어, 좋은 거? Cigarette. 아, 하연이, 아, 네, 네. 아, 네. 너, 그거 가지고. 네. 야? 끝? Okay. No, it's okay. Okay, change. 1,000, 1,000. No, have a try, have a try. No, it's free, it's free. 맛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한국 사는 이 크리에이터는 두 노부부의 집에 세들어 살고 있는데 그 관계가 무척이나 좋은가 봅니다. 집주인 어르신들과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는데 평소에도 감동을 많이 주시던 분들이었는데 또 한 번 그들의 따뜻한 진심에 어떤 한국인의 정에 크게 감동했답니다.
安宁，我是小韩。前几天不是跟韩国房东大叔大妈去济州岛了吗？4天3夜，大叔大妈是玩的挺开心，我也记录了他们不少搞笑的瞬间。在济州岛这几天租车还有酒店的钱都是我先付的。大叔大妈说等结束了一起给我，其实也没多少，仨人也就花了50来万吧。这几天吃饭还有去景区的门票，只要是花钱的地方都是大妈抢着付的。所以我就想，我花的钱也就不要了，因为在济州岛还要见朋友，所以他们比我早回一天。结果在机场送别的时候，大妈突然说：“我这几天花的钱，怕当面给我，我不收，刚才偷偷的放车上了，说没多少，让我自己在这儿多吃点好吃的。”结果我回车上一看，纸巾里包了70万，这是把我机票钱也全算上了，这给我不好意思了，所以我回来第一时间就把钱给送回去了。结果大叔这一顿哭，从来没见过大叔这 么急眼过。
안 돼, 하지 마. 그러면 안 돼. 아니요, 하지 말라니까. 돈, 정말 안 돼. 안 돼. 안 된다. 하지 마.
知道大叔大妈心疼我，不舍得我花钱，但是咱这心里也过意不去。想想大叔大妈这几天什么都随着我，他们平时5、6点就起来了，吃饭也早，这几天都是等我起来以后跟我一起吃的早饭，吃的也都全是挑着我爱吃的。我说吃啥，他们都说行。济州岛的黑猪肉吃了，结果大叔不爱吃太油腻的，海鲜锅吃了，结果大叔更不喜欢海鲜。
너무 봐.
逛市场还特意给我买了份生虾，他们是一口没吃，全让我给炫了。遇到大叔爱吃的排骨汤吧，大叔怕我不够，还挑给我一大块。大叔大妈对我的好真的是发自内心的，这给我这么多钱，确实过意不去。所以后来我随着房租一起给大叔多打了35万，这样大家都没负担，以后还能一起多出去玩玩，是吧？这一趟真的是跟大叔大妈感情更深了。
야, 진실하게 감동을 주는 한국 이야기는 정말 만나기 쉽지 않은데 여기 썼네. 두 어르신들도 참 좋으시고 당신도 참 좋은 사람 같아요. 그리고 서로가 진심으로 이렇게 대해준다는 게 정말 좋네요. 기회가 된다면 중국에 놀러와도 좋겠어요. 저렇게 좋은 한국인들은 엄청 적어. 내가 만났었던 많은 한국인들도 다 좋았어요. 한국 가는 내용이라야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한국 칭찬하는 댓글은 지지도 못 받거든. 사실 한국인들은 실생활에선 우릴 차별하는 거 뭐 그런 건 존재치가 않거든. 다들 자기 삶이 바쁜 사람들이니까 우릴 차별하고 뭐 그럴 시간이 어딨겠냐? 물론 이상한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그건 아주 아주 적은 숫자야. 나도 한국에 대한 기억이 참 좋아. 한국인들은 열정적이고 또 식당에선 서비스도 주고 옆 테이블에선 같이 술 한잔 하자고 그러시거든. 택시 기사님도 지름길로 우리를 데려다 주고 말이야. 근데도 평소에 한국 가고 흑화시키려는 애들은 한국인이 싫은 건가 아니면 대체 왜 그런 거야? 나도야 한국에서 만났던 사람들은 모두들 선한 사람들이었어. 야, 어디서 쌉소리를. 저런 건 그저 겉으로만 하는 쇼 같은 거라고. 니들은 한국 인터넷에서 우릴 어떤 식으로 평하는지 알기나 해? 한국 애들이 그러더라. 일본은 100년의 적이고 우린 1000년의 적이라고. 한국 애들 쇼하는 거에 속지 말라고. 난 제주도에서 차별을 당했거든. 내가 어릴 적에 입은 옷이 좀 촌스러웠는데 두 여고생이 날 보고선 웃으며 지나가더라. 아주 비참했었지 말이야. 당신 경험이 한국 전부를 대변하진 못해. 한국을 모르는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꼬시지 말라고. 내가 한국에 도착한 지 3일 만에 이유도 모른 채 몇 번의 차별을 당했는지 몰라. 나 다시는 안 갈 거라고. 아쉽지만 당신이 만났다는 그 좋은 한국 사람들도 그저 소수에 불과한 예일 뿐이야. 난 인천공항에서 환승할 때 직원들이 내 여권을 보고선 중국인 대하는 어투가 갑자기 달라져 버리던데? 하지만 뭐 대한항공의 서비스는 좋긴 했어. 네가 돈을 찔러줬으니까 잘해준 거 아니야? 야, 이런 것도 다 네 경험일 뿐이야. 나는 한국에서 교환학생 하고 있을 때 아주 뭐 같은 경우가 참 많았거든. 야, 거칠애로 쇼하는 걸 누가 못하냐? 오늘 한 여자가 서울에서 빡쳐서 귀국한 영상을 봤거든? 그것도 자기 생일날 한국인들한테서 정신적인 괴롭힘을 당했다고 아주 너무 심하던데. 물론 생일날 서울에서 한국인 때문에 빡쳐서 귀국했다는 영상을 꽤 긴 시간을 할애해서 찾아봤지만 못 찾았습니다. 뻔히 거짓말인 영상들은 조회수가 다 나오고 시간이 지나면 삭제해버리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런데 참 비교가 되죠. 저번에 올렸던 한국인 둘이 와서 자기한테 이 한푸가 한국 옷이다 라고 말했다며 빡쳐하던 이 여자.
영상 어디에도 그 장면이 담겨있는 증거 영상은 없었지만 그래도 내 증언이 증거다라던 그 영상에 중국 언론과 네티즌들은 열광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정을 편견 없이 그대로 담아낸 증거가 존재하는 영상들은 지들 눈엔 잘 안 보이나 봅니다. 사람들이 댓글 달기가 주저되나 봅니다. 댓글도 굉장히 적거든요. 당연히 조회수도 그닥 높진 않습니다. 어쩌면 중국의 인터넷 환경, 영상 제작 환경은 마치 동북공정과 결을 같이 하나 봅니다. 증거 하나 없는 조작 영상에 확신을 갖고 열광하고 지지하던 말입니다. 저 나라엔 여전히 진실을 마주하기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될 뿐입니다.